<laughs> 7월 22일, 지금 오후 5시 35분쯤이고요. 오늘 1대1 소개팅 날짜여가지고 어제 이제 후쿠카에서 돌아왔는데지금또 오늘도 컨텐츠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1대1 소개팅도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진짜 뭐 아직 서비스가 알려진 게 아니라서 수작업으로 좀 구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난... 오늘 소개팅 장소는 강남의 다스름이라는 요리 주점입니다. 여기 뭐 한국 음식도 팔고 여러 가지 안주가 많은 것 같아요. 이렇 칸막이 설치돼서 좀 프라이빗하게 이야기할수 있는 공간입니다. 남성분 이제 데리러 가볼게요. <laughs> <laughs> 여기 여기. 네, 이쪽 들어가셔요. 이쪽. 네, 이쪽. 맞은편에 앉으시면 되고. <laughs>

声かけてくだされば本当に好き。 어일하고있요아 사무업무를 하고있고 따로 뭐 변호사님이 시키거나 뭐 이런거 도와주는 일하고 ンタルフフフフフ。<laughs> <laughs> 백고빵. 미치. 미치. 예? 아, 왜? 왜? 음. 아까. 뭐야? あ食べたことない辛い。<laughs> 你？你？哎！<行> <noise>

<웃음> <웃음> 지금까지 좀 어떤 것 같아요? 아우, 어, 좀 괜찮은데. <웃음> 네? <웃음> 왜 이렇게 쑥스러워 하시는 네. 거야? <laughs> 열심히 하고 있는데. <laughs> 네. 그 쉬운 단어가 있는데, 그거를 못하 알아야 되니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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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래서 저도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최근 <laughs> 그 지금까지 어떤 것 같아요? 여성분은? 너무 삼겹살 먹마음에 들어요? 저는 괜찮아 알지? 잘해줘 가 지금 음. 요응마응 간단히 간응 간소? 음. 응응지응응히응진응응응응응지응응응응응응응응응응응응응응응응 いいです素敵素敵な人好きなタイプはが高い人だから今までいいですうん近くない近くないああ。大丈夫大丈夫韓国の男性と一時1分でこうしてあったことありますが。ありますありますどこで 韓国で韓国で何パ？紹介友達。あ紹介友達。チン。あ男は日本語上級。上級。日本で働きたい。うん。うん。コミュニケーションは今ちょっと難しいですけど、けど面白い。うん。でもやっぱり言葉がこう通じない分、なんだろう。 ちゃんと理解できていいなな部分ももあるかしれ翻訳機だとニュアンスとかでも半個室みたいな感じじゃだから話しやすい空間でもある空間でもあるが韓国語ちょっと上手より韓国語分かってる気がする日本語 日本語わかってる。わかってない。わかってない。わかってない。うん、雪の方がちょっと知ってる、ねあああ。知ってる。男と知っての感じ正直。今はまだわからない。わからない。なんか。うん。 見た目よりもフィ、うん、ーリング,ピーリングで好きになる人<ー>だから今のこの時間だけじゃ正直わからないわか,からない手を握った時はどうでしたか可わいかった<あ>器用器用あめっちゃ恥ずかしい <laughs>

는 소개팅 1대1로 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네. 어떠세요? 좀해 보니까 더군다나 일본 여성분이랑 어, 예. 너무 신기하고. 네. 어, 재, 재밌는 거 같아요. 재밌는 거 네. 같아요. 이제 선택을 해야 되고 2차 신청하시면은 네. 이제 여성분도 수락하시게 되면 네. 그 다음 장소로 이제 이동하는 음... 거거든요. 2차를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선택하시겠습니까 내일 출근 괜찮으세요? 연차 썼어요. 아, 연차 쓰셨어요? 네. 어, 몰라서. <laughs> 혹시 모르니까. 몇 시까지인지 몰라서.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이자 신청 하시는 걸로? 네. 맞습니다. 혹시 다음 참가자 분을 위한 조언이 있다면? 어. <laughs> 일본어를 준비하고 하는 게. <laughs> 일본어 준비하고 그 네. 뭐. 근데 웬만하면 리액션이 네. 엄청 좋아 가지고. 음. 뭐, 불, 괜찮아서 뭐 너무 낯가림 만 가지고 해도 네. 괜찮을 거예요. はい,い、です。視聴者に、うん、一言です <laughs> えー、面白いイベントだなって思いますい、うん、思います <laughs> なんだろう、うん、韓国語はできなくても、うん、なんとかなる <laughs> なんとかなる <laughs> なんとかなるし、うん、なんだろう普段出会えない人と出会えたりするから、うんうん ぜひ参加してみて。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から二次会に行くか選択です。時間による。時間？明日日本に帰るから。時間に。もっと話？今できできません？できる。できるできる OK OK できる？行こう。OK。はい。ね？ 이제 선택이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로 하고 싶은 말 한마디씩 발음 안 나와요? でも、これ仕たですし、リハプしよう、してくださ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ー、元気なよ。日 <laughs> 本語がそんなに話せないのに、パパ語とかいろいろ使って、いろいろユキに伝えようと頑張ってくれて。 <laughs> 자, 선택은 2차 가시기로 했고, 그 이제 여성분한테 말해놨고, 가는 길은 손을 잡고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갈 때까지 놓지 마시고, 저를 막 계속 따라가진 않을 건데, 매칭 네, 됐고, 이제 2차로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손 잡고. <laughs> 여기 인사 해주고 가시면 됩니다. 인사해주세요. 바이바이. 맞다네. 가가. 토킹? 재밌게 놀세요.